2014년 고3 9월 모의고사 기출 유충렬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유충렬전이라고 할 때 전 앞에 오는 유충렬 주인공이고요. 이 소설은 영웅소설입니다. 이때 뜬금없이 시작하죠. 이때 천자가 황제예요. 황제가 옥새를 목에 걸고 황제 또는 왕의 상징입니다. 항서, 항복 문서를 손에 든 채 진문 밖으로 나오다가 보니, 즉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이에요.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야. 뜻밖의 호통소리가 나며 한 대장이 적장 문걸의 머리를 들고, 사람 이름이에요. 중군으로 들어가거늘 매우 놀라고 또 기뻐하며 말하기를 적장 벤 장수 성명이 무엇이냐? 빨리 모시고 돌아오라. 충렬이 말에서 내려 천자 앞에 엎드리니 급히 물어 말하기를 그대는 뉘신데 죽을 사람을 살리는가? 죽을 사람 천자, 자기 자신. 충렬이 부친 유심의 죽음과 어려서 홀로 된 자신을 길러준 강희주의 죽음을 몹시 원통하고 분하게 여겨 통곡하며 여쭈오되. 자, 그러면 충렬은 어떤 인물이냐? 유심의 아들 유충렬이고요. 유충렬의 장인, 즉 아내의 아버지는 강희주인 겁니다. 소장은 자기 자신, 동성문 안에 살던 유심의 아들 충렬입니다. 사방을 떠돌아다니면서 빌어먹으며 만리밖에 있다가 아비의 원수를 갚으려고 여기 왔습니다. 떠돌아다니며 빌어먹다, 우리가 유리, 걸식한다 라고 표현해요. 만리 밖에 있다가 아비의 원수를 갚으려 왔대요. 폐하에게 정한담에게, 자, 폐하께서 정한담에게 핍박을 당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예전에 정한담과 최일기를 충신이라 하시더니 충신도 역적이 될 수 있습니까? 서리적 표현을 통해 원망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자의 말을 듣고 충신을 멀리 귀양 보내 죽이고 이런 환난을 만나시니 천지가 아득하고 해와 달이 빛을 잃은 듯 합니다. 자, 보아하니 이게 영웅소설이면 선과 악의 대결이 뚜렷하겠죠? 자, 여기서의 선은 유씨 부자, 그 다음에 강희주일 거고 악은 정한담과 최일기일 겁니다. 그런데 과거의 황제는 이들의 편을 들었다가 난리를 맞이하고 이제 와서 이들의 충심을 알게 되는 내용이 되겠죠. 슬피 울며 통곡하며 머리를 땅에 두드리니 산천초목이 슬퍼하고 온 세상이 슬퍼한다. 과장이에요.
진중의 군사들도 눈물을 흘리지 않는 이가 없더라. 천자도 이 말을 들으시고 후회 막급하나 할 말이 없어 우두커니 앉아있더라. 한편 적진에 잡혀갔던 태자는 천자의 아들입니다. 본진에서 문걸의 목을 베는 것을 보고 급히 도주해와 천자 곁에 앉아있다가 충렬의 말을 듣고 버선발로 내려와서 아주 다급하게 내려와서 충렬의 손을 붙들고 말하였습니다. 경이 이게 웬 말인가? 옛날 주나라 성왕도, 자, 이렇게 나오면 고사를 인용하는 거죠. 관숙과 최숙의 말을 듣고 주공을 의심하다 잘못을 깨닫고 스스로 꾸짖어 훌륭한 임금이 됐으니, 그러면 관숙과 최숙은 여기서 정한담과 최일기일 거고, 주공을 의심했다 유심과 강희주일 겁니다. 나중에 잘못을 깨닫고 스스로 훌륭한 임금이 됐으니 충신이 죽는 것은 모두 다 하늘에 달린 일이라. 이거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운명이야. 그런 말을 믿고 온 힘을 충성을 다하여 천자를 도우시면 태산 같은 그대의 공로는 천하를 반분하고 하해 같은 그 은혜는 죽은 뒤에라도 풀을 맺어 갚으리라. 자, 온 세상을 반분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약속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풀을 맺어 갚는다. 죽어서도 은혜를 잊지 않는다. 결초보은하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충렬의 <clears throat> 울음을 그치고 태자의 얼굴을 봤더니 천자의 기상이 뚜렷해. 자, 황제의 아들인데 이미 황제가 될 기상이 뚜렷하고 한 시대의 성군이 될 듯하여 투구를 벗어 땅에 놓고 천자 앞에 사죄하며 말합니다. 소장의 아비의 죽음을 한탄해 분한 마음이 있는 까닭에 격절한 말씀을 폐하께 아뢰었으니 <clears throat> 무례한, 예의 없는 그런 말씀을 드렸으니 죄가 무거워 죽어도 안타깝지 않습니다. 소장이 죽을지언정 어찌 폐하를 돕지 않겠습니까? 기꺼이 돕겠다는 얘기죠. 천자가 충렬의 말을 듣고 친히 계단 아래 내려와 투구를 씌우고 대원수를 명하여 손을 잡고 하는 말이, 즉 충렬을 대원수로 봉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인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인은 보지 말고 그대 선조 임금 공업을 생각하여 나라를 도와주면 태자가 말한 대로 그대의 공을 갚으리라.
유충렬이 남적의 선봉장이 된 정한담과의 대결에서 승리하고, 자, 남적의 우두머리가 됐어요. 다시 위기에 처했던 천자, 황후, 태후, 태자를 구출하고 유심과 강희주를 구하고, 어? 유심과 강희주를 구하고? 앞에 분명히 유충렬이 자기 아버지와 장인어른이 죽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두 사람을 다시 만나고 어머니와 부인을 찾은 후에 장안으로 수도로 돌아옵니다. 이때 장안의 온 백성들이 남적에게 잡혀갔던 며느리, 즉 아까 얘기했던 정한담이 우두머리로 있었던 그 나라에 잡혀갔던 가족들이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빈틈없이 마중 나와 손과 치마를 잡고 즐거워하는지라 울음소리가 뒤섞여 호산대가 떠나갈 듯하니 원수 충렬과 모친 장부인은 충렬의 어머니입니다. 치사하는 소리 낭자하고 요란하였다. 치사, 감사를 표하다 이런 뜻이에요. 금산성에 이르러 천자와 태후가, 자, 황제와 황비가 가마에서 내려 장막 밖으로 나오는지라 원수 유충렬이 갑옷과 투구를 갖추고 군사의 예로서 천자께 인사 올리니 원수의 손을 잡고 못내 감사를 표하며 과인의 수족을 말리 타국에 보내고 밤낮으로 염려하였는데 무사히 돌아오니 즐거운 마음을 어찌 다 말로 할 수 있겠는가. 옥문관으로 귀양간 승상 강희주를 찾아 구하고 더불어 남적을 물리친 일과 돌아오는 길에 그간 죽은 줄 알았던 그대의 모친과 부인 강낭자를 만나 데려온 일 모두 천추의 드문 일이라. 그대의 은혜는 죽어도 잊기 어려운지라 입이 10개라도 어찌 그 말을 다하리요. 자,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이들의 입을 통해서 요약적으로 전달, 제시하고 있죠. 태후가 유원수를 치사한 후 조카 강승상을 부르시니, 여기서 강승상은 짜잔, 자, 유충렬의 장인입니다. 그러니까 유충렬의 장인이 황제의 조카였어요. 그러니까 유충렬은 자연스럽게 원래 왕족입니다. 강승상이 바삐 들어와 땅에 엎드리는지라 태후가 강승상을 보호하시는 말씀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으리요. 천자가 내려와 강승상과 손을 잡고 위로하며 말하였다. 과인이 현명하지 못해 역적의 말을 듣고 충신을 먼 지방으로 귀양 보내 가족과도 이별했으니 무슨 면목이 있어 경을 대면하리요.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서류적 표현이죠. 뭐뭐 하리요. 그러나 이미 지나간 일이니 잘잘못을 따지지 말길 바라오.
한편 이미 장안으로 돌아와 연왕이 된 유심은, 즉 유충렬의 아버지는 연왕이 됐습니다. 한 지역의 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장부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내죠. 아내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공중에 떠서 충렬이 나오기를 고대하였다. 원수가 천자께 물러나와 연왕 앞에 엎드려 아뢰기를 불효자 충렬 남적을 소멸하고 오는 길에 회수해와 모친을 기리는 제사를 지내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신 줄 알고 제사를 지내다가 천행인지 뜻밖에도 죽은 줄 알았던 모친을 만나 모시고 왔습니다. 연왕이 반가움을 이기지 못해 견디지 못하고, 즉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말해요. 너의 모친이 어디 오느냐? 이때 장부인이 휘장 밖에 있다 남편의 소리를 듣고 반가운 마음을 어쩌지 못하고 들어가니 부인을 붙들고, 멀고 먼 황천길에 죽은 사람도 살아 돌아오는 법이 있는가? 백골이 된 당신을 어떤 사람이 살려왔느냐? 네 집 자신을 모셔왔느냐? 충렬아, 네가 분명히 살려왔느냐? 간신의 모함으로 유배를 가게 된 내가 호국 일당에게 잡혀 죽은 줄 알았더니 10년 전에 헤어진 부인을 다시 만나고 7살의 부모와 이별해 갖은 고난을 겪은 충렬을 이렇듯 다시 만나볼 줄 생각할 수 있었겠는가. 자, 아버지가 감격에 겨워서 아내와 아들을 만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유충렬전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문제 각자 풀어보시고 현장에서 좀 더 심화된 설명하겠습니다.